안녕하세요. 페이스북 광고하는 여자예요. 오늘은 저를 어떻게 광고 계정 관리자로 등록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페이스북에 로그인 하, 로그인을 한 후 우측 상단에 있는 이 삼각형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아래에 광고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 페이지가 로딩이 되면 우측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 페이지가 로딩이 된 후에 우측에 있는 광고 계정 역할 사람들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제 이메일을 입력해 주세요. 그리고 여기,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점이 광고 계정 광고주가 아닌 광, 광고 계정 관리자를 선택한 후에 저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부분 주의해서 어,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. 혹시 이 방법이 잘 되지 않는다면 가끔씩 제가 이 추가한 어, notification을 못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이 왼쪽에 있는 광고 계정 아이디를 복사를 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. 그러면 액세스 신청을 해서 승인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